대충만 봐도 대충 어디쯤에 알아. 그때
그러니까 빨리 어떻게 통과해봐.
아, 이렇게 세로로 하면, 세로로 놔야 돼. 왜냐면 먼저 거랑 똑같은 거 하려면 여기 그냥 들어간다. 야, 그 다음은 뭐야?
이러시면 안 됩니다.
아, 이 두 번째가 이러신가 안 돼?
어.
여기는
봐봐, 뭐라고 써있어?
안 보여, 잘.
마, 마음만은 홀쭉.
마음만은 홀쭉이.
응.
여기는
이야.
여기는 여기가 원래 통통이었지.
난 통통.
여기가 그때 막 억지로 들어갔던 데였거든.
아, 진짜?
막, 막, 안 돼가지고 막 이렇게 막 집어넣고 막 이래가지고 들어갔던 데잖아.
거기 통통.
근데 지금 자연스럽게 들어가지.
어.
그 다음에 이제 그땐 여기 표준 내가 못 들어갔어.
표준.
통통까지만 들어갔지. 맞지?
그 다음에 거기 날씬.
날씬이지?
어.
아, 여기는 <laughs> 야, 여기는 여기서 걸린다.
안 돼. 야, 야, 야.
어, 왠지 들어가면 여기가 안 나올 것 같아.
그렇지. 그러니까 그냥 표준인 거야.
아, 여기는 아예 안 되는구나. 아, 그래도 야, 한 칸 그래도 올라왔어. 한 칸 올라왔어.
그러네.
야, 이거 이게 이거였지 표준이. 여기는 막, 막 여기는 그때 막 내가 막 솔직히 꾸겨 넣어서 넣었거든.
어.
근데 지금은 여기는 그냥 뭐 그냥 나오지.
나는 그때 여기 못 갔거든?
야, 야, 봐. 그냥 가지.
아, 그러네.
나 표준을 찍어, 표준.
아, 그게 안 보여.
줌 땡기면 되지. 그 랜턴을 불을 켜, 불 위에 오른쪽 위에 보면 불 켜는 거 있잖아. 보여 안 보여?
이거?
저 쥐 봐.
어, 어디?
이거 쥐 아니야? 아, 개, 두꺼비구나.
됐어?
표준.
아니, 안 보여, 그래도.
아, 요거 좀 탐이 나는데, 근데, 아, 씨. 날, 날씨는 아니니까 내가 아니야. 아, 아, 여기서 딱 걸려.
그 표준된 게 어디야?
어, 한 칸 올라가서 너 해봐. 너 얼굴 안 나오게 몸만 찍어줄게. 너, 저, 아니, 거기서부터 하지 말고, 너는 표준서부터 해봐. 응. 하긴 뭐, 거긴 나도 왔다 갔다 했는데. 야, 넌 많이 남는다. 오, 날씬. 와, 이제 다 가네? 저 홀쭉인데, 여기는?
여기도, 봐-
봐, 줌 땡기면 다 보이는데, 뭐, 씨.
여기도 남잖아. 근데 그때 나 여기 못 갔는데.
그냥 너도 빠졌잖아. 지금 몇 킬로, 몇 킬로가 빠졌는데.
이게 저게 따로 틀린가?
아니요, 똑같아.
아, 이게 제 사이즈 해서 그런가? 그때 여기 못 갔어.
그러니까 너도 지금 빠졌잖아. 그러니까 가지.
이게 지금 포